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다름이 아니라 동대구역에 왔습니다. 이, 이 엄청나고 위험하고 그 살벌한 그 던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러분. 예, 맞습니다 여러분. 예, 상당히 지금 저쪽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금 이 정상 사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카오스, 예, 국가의 국가의 그 굉장히 위상 비상 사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제가 이 기둥을 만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지마, 오지마.
어, 어, 여러분들 역시 역시 굉장히 위험한 위험한 곳입니다. 만지자마자 통증이 심각하게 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일단 지금 사람들이 저를 존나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저를 잡혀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경찰이 올 수 있기, 있기 때문에 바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분 세탁, 앙 신분 세탁. 야, 기분 좋다 대구. 던전이 딱 좋노. 보스몬스터 어딨노? 어? 어딨노 대구 새끼들아. 아, 여러분들 전 지금 동성로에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상당히 상당히 지금 사람들이 얼마 없습니다. 예, 저희 유령도시라고 할 수 있죠. Ghost City, oh yeah. 네, 일단은 지금 세, 한 두 시, 주말 오후 두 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없다는 거. 어우 씨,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집 밖, 집 밖으로 절대 안 나갑니다. 다 집안에 쳐 박혀 있어요. 히키코모리 마냥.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야, 대구 동성로 한번 딱, 딱 찍어봐. 딱 이렇게 하면서 어, 우와. 여러분 일단은 바이러스가 저를 언제 이렇게 뒤덮칠지 모릅니다. 일단 바닥 바닥 조심해야 되고 일단 공기 공기마저도 이제 저를 죽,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새끼, 저랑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만 믿으세요. 저 시키면 한다 강태우. 오늘 뭐든지 다 뽕을 뽑고 가겠습니다. 이 동성로.